때는 극심한 양극화로 인해 아주 부자이거나 아니면 가난뱅이로 절약해버린 무서운 미래 세상 그리고 이런 각박한 세상 속에서 빵한 조각을 나눌 줄 아는 주인공 버질 주유소에서 누군가를 만나기로 되어 있는 버질 excuse me do you have a bathroom to the God who has forgotten this richtung links you're the one going to the compound Yeah. 버질은 남자와 함께 목적지로 향합니다 100 for the gas, 20 for the water. I'll add that to the 200 you owe me for the ride. I thought gas was included in the 200. Is that a problem? i 밖 n 추가 요금 r e if I'm 당황하지만 어쩔 수 없는 노릇 I'm g n to g n g to g 게다가 폭폭 지는 더위에도 불구하고 에어컨조차 틀어주지 않는 차슈 <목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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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실 버질은 큰 돈을 벌기 위해 악명높은 힐터라 불리우는 컴파운드라는 곳으로 향하는 중이었고 다음날 차주가 잠든 틈을타다 잠시나마 에어컨을 틀어보는 버질 하지만 이내 차가 멈춰버리게 되고 버질은 차주에게 오만가지 구박을 듣게 되죠. I'm sorry. What? 이렇게 볼리을 보고 있던 버질. 하지만 바로 그때 그의 시야에 들어온 믿지 못할 광경. What is it? It burns black. It ain't gold. 그렇습니다. 이들은. 어마무시한 양의 금덩어리를 발견한 것이었죠. That's fucking gold. 두 사람은 사막의 무더위 속에 미친 듯이 땅을 파기 시작하고. 샤 차까지 동원해 금덩어리를 뽑아내려 하지만. 이 거대한 금덩어리는 꿈쩍도 하지 않았죠. 그렇게 날은 저물어 가는데 완전히 로또를 맞은 두 사람. 두 사람은 너무 기뻐 어쩔 줄 몰라 합니다. 한편 누군가 굴삭기를 가져와야 하는 상황. 하지만 이미 금괴와 사랑에 빠져버린 두 사람은 서로 금괴 옆을 지키겠다며

w e e r c h all hell. 차주는 굴삭기를 가지러 떠납니다. 홀로 남게 된 버실. 그는 부자가 될 행복한 상상을 하며 차주가 돌아올 때까지 이곳에서 생존해 나가게 되죠. 다음 날저 멀리에 있는 무언가를 본 버질. 그곳엔 마데인 코리아로 보이는 어느 한 비행기가 있었고, 갑자기 좋은 아이디어가 생각난 버질은 비행기를 해체시키기 시작합니다. 하지만 무자비한 사막의 더위 속에 피부가 다 벗겨지는 버질 그렇게 그는 비행기의 자네를 이용해 집을 짓게 되고 이곳에서 사막의 더위를 피하게 되죠 하지만 사막의 더위와 배고픔 그리고 매일 밤 들려오는 야생동물의 울음소리는 그를 더욱더 지치게 만들었고 얼마 후 물과 식량마저 떨어져가기 시작하는데 그러던 어느 날 갑자기 낯선 이를 본 버질은 도움을 구하기는커녕 금계를 숨기라 몸을 피합니다. You're hiding. You're scavenging. Nowhere. Nowhere. Dried snake. No. Slancha. I said no. So you're out here on your own. 하지만 되려 그의 수상쩍은 행동에 여자는 그를 의심하기 시작하고. 왜? Just take the plane. l e a v e it to it. <laughs> 여자가 금기 쪽으로 향하자 버젤은 분노를 감추지 못하는데. I think you're lying. <laughs> <목소리가> 결국 살인을 저지르는 버실 돈벌러 왔다가 사람을 묶고 있는 버실은 점점 멘탈이 붕괴되가기 시작하죠 게다가 차주는 예상보다 늦어지게 되고 바로 그때 어느 한 차량이 지나가자 또 다시 초긴장 상태에 접어든 버실 차가 그냥 지나가자 버실은 안도의 한숨을 쉬지만. 잠시 후 그는 거대한 물의 폭풍을 마주하게 되는데, 다음날 복부에 나무가 박혔음에도 불구하고 모래폭풍으로 인해 사라져버린 금귀를 찾고 있는 버질 얼마 후 버질은 자신이 죽였던 여자를 보고 충격을 금치 못하는데 놀랍게도 그녀는 버젤이 살해한 여자의 쌍둥이 언니였던 것이었죠. 잠시 후 여자는 떠나지만 야생개들이 몰려들면서 위기에 처한 버젤, 그리고 이시가 충격적이게도 차주는 금괴를 홀로 독차지하기 위해 버질이 죽기만을 기다리고 있었는데 그렇게 버질은 야산개들에 의해 비참한 죽음을 맞이하게 되고. 잠시 후 차주가 이곳에 도착하지만 쌍둥이 언니의 화살에 맞아 그 또한 이곳에서 죽음을 맞이하며 영화는 끝을 내게 되죠. 각박한 세상 속에서 빵까지 나누어 주었던 주인공 버실 하지만 금규의 눈이 멀어 거짓말을 서슴지 않고 살인까지 저지르는 그의 모습을 통해 인간의 욕심과 탐욕이 얼마나 무서운 결과를 초래할 수 있는지 잘 보여주고 있는 영화. 이상. 골디 였 습니다.